안녕하세요. 아무거나 개발하는 개발자 엠디홍입니다. 올해 사월부터 캠핑용 배터리는 대용량 에너지 저장 장치 ESS 인증이 있어야 제작 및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구일, 바로 어제죠. 제가 만든 비엠에스가 케이씨 육이육일구 기능안전 시험을 통과했습니다. 한 방에 통과했습니다. 몇 번 떨어질 줄 알았는데요. 그리고 캠핑용 배터리가 아닌 ESS 인증을 받은 거라 오백 암페어 이상 대용량 배터리도 마음대로 제작할 수 있습니다. 케이티알에서 인증을 받았는데요. 저희보다 먼저 인증을 통과한 회사가 두 곳 있습니다. 에스케이와 엘지였고요. 저희가 세 번째입니다. 이번에 통과한 것은 소프트웨어와 비엠에스의 기능 안전이고요. 이제 배터리팩 인증을 시작합니다. 어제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이것저것 물어봤는데요. 중국 업체와 함께 케이씨 육이육일구 인증을 신청한 업체가 몇 곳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인증 통과도 쉬울 것 같지 않고요. 인증에 통과한다고 해도 신제품을 개발할 때마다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케이씨 육이육일구 인증이 필요하다면 굳이 중국 가서 아쉬운 소리 하지 마시고요. 저희에게 연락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만든 비엠에스에 대해 소개를 하겠습니다. 첫째, 십이 볼트부터 사십팔 볼트 배터리팩까지 제작이 가능합니다. 배터리 다섯 개, 열 개, 열다섯 개용 비엠에스고요. 모두 동일한 프로그램을 사용합니다. 둘째, 최대 출력 백오십 암페어와 삼백 암페어 두 가지 출력을 개발했습니다. 셋째, 와이파이를 탑재했습니다. 네이버 클라우드에 서버를 구축했고요. 인공지능이 고객의 배터리를 모니터링합니다. 예를 들어 고객 배터리에 화재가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기거나 방전이 되면 고객에게 문자를 보냅니다. 배터리가 이상 상태에 빠지면 사용할 수 없게 만들어버리는 시스템 잠금 기능이 들어갔는데요. 인공지능은 관리자에게 시스템 잠금 상태가 된 배터리를 보고하고, 관리자는 배터리 관제 툴에서 배터리에 생긴 문제를 원격으로 진단한 후 시스템 잠금을 풀 수 있습니다. 이거 정말 편합니다. 넷째, 스마트폰 앱 당연히 개발했고요. 앱으로 배터리만 관리하는 것은 너무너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쇼핑몰이나 게임을 추가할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집처럼 나만의 캠핑카를 자랑할 수 있는 기능도 넣어볼까요? 하지마. 다섯째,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도 개발했습니다. 저희가 디자인한 거라 디자인이 좀 구리지만 업체에서 원하는 다양한 기능을 넣어드릴 수 있습니다. 여섯째, 디스플레이가 없어도 배터리를 사용할 수 있도록 시스템 잠금 알림 단자를 만들었고요. 냉각팬도 달았고 아주 추운 환경에서 히터를 켤 수 있는 단자도 만들었습니다. 비엠에스에 사용된 부품을 소개하겠습니다.
엠씨유 마이크로 컨트롤러죠. 스팀 삼십일을 사용했고요. 배터리 관리 칩은 미국 텍사스 인스트루먼트의 비큐 칠육구 엑스 공 칩을 사용했습니다. 미제 칩이 정말 안전하고 좋더라고요. 스파크가 튀어도 망가지지 않아요. 비엠에스에서 가장 중요한 MOSFET 스위치는 독일 인피니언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에서 생산한 독일제예요. 엘지 그램도 중국에서 만들어. 예전에 비엠더블유랑 벤츠 배터리 뜯어본 적이 있거든요. 거기에 요 MOSFET이 있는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우리는, 우리는 백오십 암페어 비엠에스에 육백 암페어 MOSFET을 달았습니다. 이게 MOSFET인데 그냥 눈으로 보기에도 이게 더 좋아 보이지 않나요?
네.
독일제 위험. 고장률이 높은 photocoupler는 일본 파나소닉과 엔이씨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다이오드는 네덜란드의 필립스와 한국의 다이오테크 제품을 사용했고요. 저항과 일부 컨덴서는 중국산을 썼습니다. 완전 다국적 부품을 사용했고요. 아, 와이파이 칩은 중국산이에요. 한국에서 이런 거 만드는 데가 없더라고. 테스트를 하다가 부품 고장나잖아.
네.
그럼 다 일제로 바꿨어. 고장 안 나더라.
음.
단순하지. 원칙은 단순한 게 좋아. 소프트웨어 개발에는 총 일곱 개의 언어를 사용했고요. 다섯 가지 모듈로 구성됩니다. 첫째, 비엠에스 펌웨어. 비엠에스에 들어가는 프로그램이고 씨 플러스 플러스로 개발했습니다. 둘째, 클라우드 서버. 네이버 클라우드에 구축했고요. 배터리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합니다. 셋째, 관리자 툴은 웹페이지로 만들었습니다. 넷째, 스마트폰 앱을 만들었고요. 지금은 애플 버전을 만들고 있습니다. 배터리 관리 기능은 너무 재미가 없어서요. 쇼핑몰이나 게임을 넣어볼까 고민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디스플레이, 루아로 만들었고요. 지금 촬영하는 분이 디자인까지 했습니다. 아까 디자인 구리다고 하니까 뭐라고 하더라고요. 케이씨 육이육일구 인증 또는 인증 팩이 필요한 업체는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엠에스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 배터리를 안전하게 관리하는 비큐칩의 소스 코드를 공개하겠습니다. 어디에다 공개할까요? 생각해 봅시다. 비큐칩으로 비엠에스를 개발하는 분들이나 업체에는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